자폐증의 생의학 치료에 대해서는 다음 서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서는 미국 의사인 재클린 맥캔들리스의 Children with Starving Brains이며 본원에서 자폐증의 생의학 치료를 담당하고 계시는 정영선 원장님의 번역서입니다. 자폐증이란 진단명이 제시된 이후 이 질환이 어떻게 발생하였는지에 대한 많은 연구들이 있었지만 뚜렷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당시 의사들은 이 질환이 유전질환이거나 냉정한 엄마에 의한 양육 실패의 결과로 발생한다고 추정하였습니다. 하지만 일부 의사와 과학자들은 자폐증에 대한 이와 같은 인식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자폐증 아이들이 사회적 소통, 언어 표현의 어려움을 겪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내과적, 신경생리학적 증상들을 동반하고 있다는 사실도 관찰하였습니다. 신체 발달상의 불균형이 보였고 눈맞춤이나 외부 자극이 주어진 곳으로 시선을 돌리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청각이나 미각 자극이 감소되어 있었고 특정 자극이나 통각에 매우 과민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걷기, 대소변 가리기와 같은 정상 발달 과정에서 지연을 보였으며 손을 이용하여 목적이 있는 동작을 수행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 외에 변비와 설사와 같은 위장관 장애, 감염병, 면역기능 장애가 자주 관찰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시대적 상황에서 자폐증을 연구하던 버나드 림랜드 박사는 몇몇 임상 사례들을 통해 비타민 비식스와 마그네슘 투여로 자폐증 증상이 완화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는 천구백육십칠 년 자폐증 연구회인 에이알아이를 설립하여 자폐증의 분자생물학적 연구에 기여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연구에 기반하여 다양한 생의학적 치료들이 시도되었는데요. 천구백구십오 년 미국에서는 그간의 임상 사례들을 통해 자폐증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치료들을 정립하는 회의인 Defeat Autism Now, 덴이 개최되었습니다. 덴에서 제시한 주요 생의학적 치료를 보면 올바른 식이요법, 유해 바이러스, 세균, 진균의 제거, 면역과 영양의 중심인 위장관 기능 회복, 영양생화학적, 즉 대사적 불균형의 해소, 중금속 해독 치료가 있습니다. 본원의 생의학 치료도 이와 같은 다섯 가지 기본 개념을 바탕으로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생의학 치료를 위한 검사 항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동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평가하기 위하여 혈액 일반 검사와 소변 일반 검사를 시행합니다. 혈구 검사와 간기능, 콩팥기능 검사, 콜레스테롤 지질 검사, 갑상선 호르몬과 비타민 디 검사, 전해질 검사와 혈당 검사가 포함됩니다. 체내 면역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병원체와 식품을 판별하는 알레르기 검사를 시행합니다. 모발 내의 미네랄과 중금속을 측정하여 대략적인 체내 대사 상태와 중금속 배출 능력을 평가합니다.
소변 유기산 검사는 아침 첫 소변에서 채취한 검체를 얼려 미국 제노바사의 특송으로 보내 분석합니다. 소변에 포함된 사십여 개의 유기산들을 통해 지방산 대사, 탄수화물 대사, 미토콘드리아 에너지 대사, 아미노산 대사에 관련된 비타민 B군의 대사, 메틸레이션, 신경 전달 물질의 대사, 산화 손상과 항산화 작용, 해독 기능, 장내 유해세균, 유해 곰팡이의 대사산물들을 알아봅니다. 다음으로 혈액을 이용한 바이러스 항체 검사가 있습니다. Children with Starving Brains에서 추천한 바이러스들에 대해 검사하여 필요한 경우 전문 의약품인 항바이러스제를 처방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항바이러스 치료는 아동의 면역계를 안정시키고 신경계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메틸레이션 기능을 평가하는 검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메틸레이션은 파이브 메틸 티에이치에프가 호모시스테인을 메티오닌으로 전환하면서 가동됩니다. 이 과정이 원활하게 작동되기 위해서는 엠티에이치에프알 효소를 코딩하는 유전자의 정상적인 기능과 조효소인 비타민 비십이 번이 필요합니다. 메틸레이션은 유전자 발현, 신경수초인 미엘린의 유지, 신경 전달 물질인 카테콜라민 합성에 관여하여 신경 발달에 특히 중요한 대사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엠티에이치에프알 유전자 변이 검사입니다. 여기에서는 두 부위에서의 변이를 보는데요. 일이구팔 부위에서 정상인 에이에이 유전자형이 에이씨나 씨씨형으로 변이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육칠칠 부위에서 정상인 씨씨형이 씨티 또는 티티형으로 변이되는지 확인합니다. 유전자 검사와 함께 혈액 호모시스테인 수치와 적혈구 내의 엽산 수치를 평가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생의학 검사를 통해 아동의 영양대사 상태를 개선하고 신경계 발달을 돕기 위한 생의학 치료가 시작됩니다. 생의학 치료에는 식이조절과 영양제 처방을 이용한 자가치료, 전문 의약품을 이용한 항산화 치료, 메틸레이션 치료, 위장관 면역치료, 바이러스, 세균, 진균 등과 같은 병원균에 대한 치료, 중금속 해독 치료 등이 포함됩니다. 네, 지금까지 자폐증 아동을 위한 생의학 검사와 치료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한빛재활의학과 네이버 카페 희망을 내딛다를 방문해 주시면 자폐증 생의학 치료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